반갑습니다. 팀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캐나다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안 좋은 점, 그러니까 단점 위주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캐나다는 누구나 의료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거나 수술을 받아도 직접 돈을 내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제로 마주치는 의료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지 않습니다. 몇 년 전 온타리오에 사는 한 남성은 무릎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통증이 심해 제대로 걷지도 못한 상황이었지만 수술을 받기까지 그는 무려 11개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결국 그는 대기하는 동안 상태가 악화되어 휠체어를 써야 했고 일자리도 잃었습니다. 이처럼 캐나다에는 긴 대기 시간이 큰 문제입니다. 특히 전문 진료나 수술이 필요한 경우 몇 달, 때로는 1년 가까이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목숨이 위태롭지 않다는 이유로 다리가 부러진 환자를 며칠씩 기다리게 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환자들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 자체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면 왜 대기 시간이 길까요? 의사와 간호사 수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의 인구는 빠르게 늘어나고 있지만 의료 인프라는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골이나 외곽 지역에서는 단순한 감기조차 전문 치료를 받기 위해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또한 가정의를 구하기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최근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는 주민들의 절반 이상이 고정된 가정의가 없다는 조사가 발표됐습니다. 가정의 없이 사는 사람들은 병이 생길 때마다 walk-in clinic이나 응급실을 찾아야 하는데 이 때문에 경증 환자들까지 몰려 응급실은 늘 과포화 상태가 됩니다. 얼마 전에 몸살이 심하게 걸려서 walk-in clinic에 문 여는 시간 아침 8시에 간 적이 있었는데 이건 뭐 오픈런도 아니고 오픈할 때 갔는데도 이 앞에 약 30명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서 그냥 집으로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응급실 대기시간 평균 8시간, 심지어 긴급한 환자가 아니면 진료를 받지 못하고 돌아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게다가 의료 시스템이 모든 걸 커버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치과 치료, 약값, 안경, 물리치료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별도로 보험을 들거나 개인이 부담해야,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 또한 큰 장벽이죠. 저 같은 경우에 사랑니 하나 뽑는데 400 캐나다 달러였습니다. 현재 환율로 40만원 정도 하겠네요. 사랑니 하나 뽑는데 40만원이라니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래서 보통 참았다가 한국 가서 보험 없이 진료받고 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치과 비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비행기 티켓값 뽑고도 남거든요. 항공사 마일리지는 보너스겠죠. 한편 의료 시스템 안에서도 비효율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류 절차는 번거롭고 부서 간 협력은 느립니다. 진료 기록이 서로 공유되지 않아 똑같은 검사를 여러 번 받는 일도 종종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는 결국 정부 재정에도 부담을 줍니다. 세금을 아무리 많이 걷어도 필요한 곳에 빠르게 투입되지 못하면 결국 환자들은 여전히 불편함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픈 부분은 모두에게 평등하다는 이상과 달리 원주민 지역이나 저소득층에는 의료 접근이 여전히 어렵다는 현실입니다. 캐나다 의료 시스템은 분명 훌륭한 꿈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그 꿈을 현실로 지키기 위해 더 많은 문제를 직시하고 더 빠른 개혁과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완벽해 보이는 제도 속에도 고통받는 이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함께 고민해야 할 이유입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